파킹통장의 레벨업 버전으로 조금 더 금리가 높은 상품을 찾는 분들을 위해서 특판 상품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안전한데 예적금보다 낫잖아. 처음 투자해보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넣을 수 있는 안정적인 상품이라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하루라도 빨리 매수를 하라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래빗해빗.
안녕하세요. 부자습관은 래빗해빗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파킹통장의 레벨업 버전으로 조금 더 금리가 높은 상품을 찾는 분들을 위해서 RP와 발행어음 특판 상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들은 증권사의 대표적인 안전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안전추구형인 분들이 집중해주시면 아니 이렇게 안전한데 예적금보다 낫잖아 라고 생각 드실 거예요. 또 RP랑 발행어음은 고정금리로 변동금리인 파킹통장 CMA와 달리 중간에 금리가 마음대로 변동되지 않고 처음에 약속한 금리대로 이자를 주기 때문에 요즘 같은 금리 인하 시기에 하루라도 빨리 약정금리가 높을 때 투자를 해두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각 상품에 대한 자세한 개념 설명은 이 두 개 영상 참고해주시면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안 본 분들은 지금 당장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다릴 테니까 얼른 보고 오세요.
래빗해빗.
자, 다 보고 오셨죠? 그럼 이제 바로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Go go!
래빗해빗.
네, 이렇게 오늘도 표로 정리를 해왔고요. 선착순으로 운영되는 특판 상품이다 보니까 종류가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고금리에 괜찮은 상품들이고 처음 투자해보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넣을 수 있는 안정적인 상품이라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치금열에 예치금을 넣어두시면 자동으로 이자가 계산되는 로직도 넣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릴스에 댓글 달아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P 특판부터 추천을 드리자면 대신증권에서 하는 온라인 특판 RP로 지난번 RP 영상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24년 9월 이후로 신규 가입하신 분들 대상이고요. 최대 500만 원 한도로 5%의 금리를 주는 상품입니다. 우대이율 적용 기간은 91일이고요. 중도에 매도하거나 91일이 지난 이후에는 대신증권 기본 RP 이율로 자동으로 변동이 됩니다. 지금은 그게 2.3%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나는 2.3%는 너무 적다 하시면 91일 지나고 나서 RP를 매도하고 그 돈을 파킹 통장으로 옮겨두거나 또 다른 곳으로 투자하시는 게 베스트일 것 같아요. 가입하는 방법은 대신증권 어플에 들어가서 메뉴, 상품, RP, 온라인 특판 RP 매수에 들어가면 내가 신청할 수 있는 한도를 확인하실 수 있고 원하는 만큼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500만 원 한도만큼 이미 다 매수를 해서 잔여 한도가 0으로 나오고요. 만약 24년 9월 이후 신규 가입자가 아니라면 또 잔여 한도가 안 뜰 수도 있으니까 내가 우대 조건에 충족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여기 메뉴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나증권 RP인데요. 토스뱅크랑 콜라보를 한 상품이고 최대 200만 원까지 3개월 동안 6%의 금리를 주는 상품입니다. 이후에는 2.7%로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캘린더에 3개월 뒤 매도 날짜를 저장을 해두고 딱 3개월만 보유를 하고 매도할 계획입니다. 선착순 5만 명 특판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토스뱅크에서 만든 하나증권 계좌로만 가능하니까 없는 분들은 개설을 하셔야 하고 저도 신규로 개설해서 매수를 했고요. 매수하는 방법은 토스뱅크로 들어가서 상품 찾기 쭉 내려보시면 RP 있죠.
클릭, 설명 쭉 나오고요. 구매하러 가기 눌러서 안내에 따라 구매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RP 매수는 영업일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가능한데 저처럼 주말에 생각나는 김에 매수하고 싶다 하시면 이게 좋은 게 구매 예약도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평일이 되면 알아서 매수가 되게끔 예약을 걸어뒀고 성공적으로 잘 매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발행어음 상품 추천을 드려볼게요. 먼저 지난 발행어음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한국투자증권의 퍼스트 발행어음인데요. 발행어음은 최소 100만 원부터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 상품은 내가 기간을 선택할 수 있는데 최대 1년까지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고 1년을 선택했을 때 최대 3.6%의 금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품이 근데 제가 지난 11월에 추천드릴 때만 해도 4.15%의 금리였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내가 그때 1년 선택해서 돈을 넣었다면 발행어음은 고정금리로 처음에 약속했던 이자를 주는 상품이니까 올해 11월에 그게 만기가 되고 4.15%의 이자를 받을 수 있었겠죠. 제가 하루라도 빨리 매수를 하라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드린 금리도 언제 변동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금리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더 늦기 전에 매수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매수 방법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스나 카카오에서도 가능하고요. 지금은 어디서 개설하던지 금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저는 한국투자 어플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투 어플 들어가서 메뉴, 상품, 발행어음, 발행어음 검색 가입 들어가서 원하는 조건을 선택한 다음에 눌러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발행어음은 영업일 오전 8시부터 5시까지 매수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KB증권의 발행어음입니다. 토스와 함께하는 상품으로 토스에서 매수하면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조금 더 금리를 주는 혜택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평일 9시부터 5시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최소 100만 원부터 가능하고 원하는 기간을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약속한 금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래빗해빗.
네, 이렇게 요즘 얼른 매수해두기 좋은 RP와 발행어음 특판에 대해서 소개드렸고요. 또 궁금하신 점이나 원하는 영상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기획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